안녕하십니까. Wonju Booksetong 안정환입니다. 이번에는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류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라는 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일본에서 최고의 작가인 무라카미 하루키가 이번에 낸 신작으로서 일본에서 7일 만에 100만 부가 팔려가지고 엄청난 베스트셀러가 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이 책이 이제 우리나라로 건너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가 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의 제목을 보면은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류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로 되어 있는데, 우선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류가 왜 그렇게 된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다자키 스쿠류는 이 책의 주인공의 이름입니다. 근데 이 친구가 집안이 좀 잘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좋은 사립고등학교를 다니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남자 둘, 여자 둘에서 총 5명이서 어떤 그룹을 이루게 됩니다. 근데 그 5명 중에서 다자키 스쿠류만 이름에 색깔이 들어가질 않았어요. 그래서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류라는 제목이 붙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 5명이서 서로 이렇게 잘 지내다가 고등학교 때 다자키 스쿠류만 도쿄에 있는 대학으로 가고 나머지는 그 지방에 남게 됐습니다. 근데 이 넷이서 이 떨어져 나간 다자키 스쿠류를 갖다가 어느 순간서부터 왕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와도 만나주지도 않고 전화도 안 받는 겁니다. 그래서 다자키 스쿠류가 너무 상실감이 큰 나머지 자살을 시도하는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게 되죠. 자, 자살을 시도를 하다가 결국에는 마음을 고쳐먹고 치료를 받아가지고 스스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은 마음속에 묻고 16년이란 세월을 살게 되죠. 그리고 16년이 지난 후 사라라는 여자를 만나게 돼요. 그리고 그 여자한테 그동안에 하지 못했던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사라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신 마음속에 있는 짐을 내려놓고 나한테 다시 오라고. 그래서 다자키 스쿠류는 다시 자기를 낳아준 고향으로 돌아가서 친구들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곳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 친구들이 자신을 멀리하게 됐던 이유가 그 중에 여학생 중 한 명이 자신을 좋아했는데 자기를 만나러 왔다가 강간을 당하고 임신까지 했었다고 거짓말을 했다는 겁니다. 자기는 만난 적도 없는데 그 이후로 그 네 명의 친구들이 자신을 갖다가 멀리했던 것이죠. 다자키 스쿠류는 굉장한 어떤 그 패닉에 빠졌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은 그런 적도 없는 일에 대해 가지고 누명을 쓰고 그 친구가 심지어는 나중에 살해를 당했다는 얘기도 듣게 됐거든요. 근데 이 많은 이야기의 비밀을 갖고 있는 사람이 바로 또 다른 여자친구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핀란드로 시집을 간 겁니다. 그래서 핀란드까지 찾아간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게 색채가 없는 다자키 스쿠류와 그가 순례를 떠난 해라고 제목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책을 보면서 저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 무라카미 하루키의 소설의 특징은 바로 생각이 나는 대로 흘러간다는 것이죠. 대부분의 소설가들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책을 쓰는 사람 같은 경우는 자신의 생각을 전파하기 위해서 책을 씁니다. 하지만 무라카미 하루키는 사람이 스스로, 읽는 사람이 스스로 판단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시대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것 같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